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수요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주께 드리는 나의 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모든 기도가 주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시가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찬양이 아름다운 노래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나의 모든 생각이 주께 올라가는 향기로운 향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행실이 나의 예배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의 크고도 놀라운 사랑을 의지하며 드리니 나의 고통과 나약함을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오 전능하신 주여, 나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시고 주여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날마다 찬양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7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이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 야숩은 윗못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랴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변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건은 역사적으로는 732년, BC 732년에서 4년 사이에 이제 그 아하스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우리 오늘 이사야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 역대 열왕기하와 또 역대기의 기록에 의하면 이제 앗수르가 앗수르 제국이죠. 이 앗수르 제국이 그 고대 근동 지역을 굉장히 패권을 이제 다 장악하기라기보다는 좀 영향력이 있었을 당시에 아람 국가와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유다 국가, 그 가나안 지역의 나라들이 앗수르 제국에 조공을 바쳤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이제 앗수르 나라가 상대적으로 예전보다 힘이 강성하여지지 않고 좀 약하여지던 그때에 이 가나안 지역 왕들 중심으로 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해서 우리가 이제 앗수르 제국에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말고 우리가 연합해서 앗수르 제국을 이제 대적하자, 이런 이제 결의들을 펼쳐서 결국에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서로 동맹을 맺고 이제 앗수르 제국과 이제 대적하기로 그렇게 결의를 하는데, 문제는 이제 유다 왕국이죠. 그 유다 왕국의 자신들의 이런 동맹국에 협조할 것을, 그리고 동참할 것을 이제 오늘 아하스, 유다의 왕 아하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아하스가 눈치를 보는 거예요. 이제 자를 재는 거죠. 어느 곳에 편을 들고 어디와 동맹을 맺는 것이 자신의 나라에게 유리할까. 어떤 외교적인 어떤 그 이득을 서로 따지다가, 아, 지금 동맹을 맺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과 손잡는 것보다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앗수르 제국을 배신하지 않고 그 거대 제국인 앗수르에게 손을 잡는 것이 자기 자신의 나라에게는 이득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결국에는 그 동맹 맺었던 사실을 앗수르 제국에 일러 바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앗수르 제국이 혼을 내기 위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결국에는 아람 나라가 이제 나중에 망하게 되죠. 어쨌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기들은 동맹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그 사실을 이제 전달하니까 괘씸하죠. 아람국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북이스라엘이 서로 연합해서 앗수르 제국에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이 괘씸한 유다국부터 손을 봐주자 해서 이제 예루살렘에 침공하게 되는 사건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때 사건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러니까 지금 그 동맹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서 유다 왕국으로 침공할 거라는 얘기를 듣고 지금 서로 사시나무 떨듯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4절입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구루터기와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이 말을 전달하라는 거예요, 아하스 왕에게. 그래서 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아하스 왕에게 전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너무 힘든 어려움들과 고통이 왔을 때에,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출애굽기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론 바로의 마음을 돌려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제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로 지나는데 그 광야를 지나는 길에 홍해를 만나게 되잖아요. 홍해를 만났는데 뒤에는 이제 애굽 군대가 나중에 깨닫게 돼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는 애굽 군대, 무시무시한 애굽 군대가 뒤에서 추격하고, 그리고 앞에는 건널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홍해가 놓여 있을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하셨던 내용은 뭐예요? 너희는 잠잠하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아하스 왕과 그의 백성들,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는, 두려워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는 삼가며 조용히 하라. 잠잠하라. 가만히 있어. 그래서 가만히 있다라는 것은 아무 액션도 취하지 말고 그냥 누워서 떡만 먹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두 눈으로 목도하라, 두 눈으로 똑똑히 봐라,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인간적인 힘으로, 어떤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막 눈에 불을 켜고 찾아다니고 해결하기 위해서 막 힘쓰고 애쓰는 모습들이 있는데, 근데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있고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두 눈으로 목도하며 지켜보라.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증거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8절을 보시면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니라. 그리고 9절 보시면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니라. 이렇게 말씀. 르말랴의 아들 베가죠. 베가왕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람의 수도가 어디냐면 다메섹이에요. 또 다메섹에서 통치하던 왕이 그 르신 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어디냐면 사마리아예요. 그 사마리아에서 통치하는 왕은 누구냐면 이 르말랴의 아들 베가 왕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아람을 누가 통치하고 누가 다스리느냐? 결국에는 르신이라는 왕이 통치한다, 아람은. 그리고 에브라임은 왕은 누구냐? 이제 이 르말랴의 왕 아들 베가가 통치하고 있다. 이렇게 빠진 곳이 있지요. 어디죠? 유다죠. 유다. 유다의 수도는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의 왕은 누구예요? 지금 눈에 보이는 왕은 아하스 왕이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을 다스리고 이 유다를 다스리는 왕은 누구냐면 바로 그곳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말씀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 하나님이야. 내가 너희들 왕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왕은 인간적인 왕이지만 그들이 다스리는 왕들이지만 두려워할 것 없어. 너희의 왕은 나야. 하나님이야. 내가 너희들을 통치하고 너희들을 인도할 거야. 그 너희들 그런 일들이 있어도 걱정할 필요 없어. 너희는 조용히 해. 잠잠해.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어. 내가 이 역사들을, 우리 인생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가시는지를 너희는 두 눈으로 지켜봐라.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놓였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어떤 큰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할 것 없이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말씀은 무엇이냐면, 자, 우리 11절입니다. 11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이게 무슨 말씀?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왕에게 말하면 징조를 하나를 구하는 거예요. 어떤 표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증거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거, 너희들 안심할 거, 왜 그래야 되느냐? 그 징조 하나를 보여주기를 간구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참 우리 겉으로 보기엔 되게 믿음의 말을 하죠. 12절 보시면 아하스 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되게 믿음이 좋아 보이는 말이죠. 나는 징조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굳이 내가 징조를 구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되게 믿음이 있어 보이는 내용인데 여기 13절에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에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이렇게 다시 되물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하스 왕이 믿음이 있어서 이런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없이도 내가 어떤 정치적인 외교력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어떤 교만함이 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징조를 구해라고 해도 구하지 않고 자기가 생각대로, 자기가 하려고 자기 능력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불신앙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이 대답이 불신앙이냐? 사실 아하스 왕은 우리 역대 유다 왕들 가운데서 굉장히 악한 왕으로 평가되는 왕입니다. 그가 했던 일들이 우리 이사야 선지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어떤 일들을 벌였냐면 여호와의 말씀을 무시해서 여호와의 성전에 못을 박아요. 그리고 아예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했던 왕이 이 아하스 왕이에요. 그 다음에 자신의 자식을 몰렉이라는 우상에게 이제 불을 태워서 제물로 삼아 바치는 왕이 바로 이 아하스 왕이에요. 그러니까 몰렉에게 자신의 아들을 불살라서 바쳤다는 것은 우상숭배 아주 극치를 가지고 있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앗수르의 그 니느웨 신전을 다녀옵니다. 지금 이게 우리 예전에 그 역대기서 배울 때 우리가 함께 나눠본 적이 있었는데, 아하스 왕이 이제 사신단과 함께 니느웨 성 가요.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를 가요. 니느웨 갔더니 정말 너무너무 멋있는 그 신전을 바라보고 거기에서 신전에 어떻게 구조가 이루어졌고 무엇이 있는지를 다 이제 알아갖고 와가지고 그 제사장들에게 그것을 예루살렘 성전에 이렇게 이렇게 제단을 꾸밀 것을 우리말로 리모델링 할 것을 요구하게 되고 거기에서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수르 왕이 봤을, 아니, 죄송해요. 아하스 왕이 봤을 때 어떻게 아수르란 나라가 저렇게 대제국이 되고 저렇게 번성할 수 있을까를 파악해 봤더니 저들이 신전에 다 있었다. 신전에 너무 놀라운 그 신전의 아름다움과 그 모습을 보면서 저거를 차용해서 우리 예루살렘에다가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니느웨 성에 있는 신전을 그대로 답습해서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똑같이 리모델링해서 우상숭배에 빠졌던 왕이 바로 아하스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스는 왕은 믿음이 있어서 이런 말을 했던 게 아니라 결국에는 자신의 외교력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런 아주 악한 왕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 13절 보시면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의 집. 아하스 왕이여 하지 않고 다윗의 집이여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은 다윗의 후손이거든요. 유다 왕국은 대대로 다윗의 후손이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악한 일을 하고 이렇게 악한 짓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안심시키려고 하는, 그리고 저들을 보호하고 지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활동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여기 보시면 다윗의 집이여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과 다윗과 맺은 언약, 약속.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벌써 몇십 년 전, 몇백 년 전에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벌써 몇 대 후손이 지난 아하스 왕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약속을 깨지 아니하신다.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오늘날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가 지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서고 하나님께 나아간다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루는 그것이 뿌리가 되어서 나중에 우리 후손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약속이 흘러나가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후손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약속 때문에 그 다윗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 끈을 놓지 아니하시고 유다를 끝까지 붙드시는 거예요. 유다 왕국을 끝까지 붙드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잠잠히 가만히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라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을 듣고 오늘도 혼란스러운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커다란 장벽 앞에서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바라봅니까? 아하스 왕이 외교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잠잠하라, 조용하라, 가만히 있어라고 외쳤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이 역사를 이끌어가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거룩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